안녕하세요, 용소야입니다. 최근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한국식 나이를 폐지하고 만 나이를 쓰자는 청원글이 많이 올라와 이슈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한국식 나이와 연나이, 만 나이 셈법의 차이점을 알아보고 한국식 나이 셈법의 문제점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한국식 나이입니다. 한국식 나이는 한국인들이라면 너무나 잘 아는 셈법일 텐데요. 현재 연도에서 출생연도를 뺀 후 1을 더하는 계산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한 살을 먹고 시작하는 건데요. 이는 옛 조상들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이미 나이를 먹기 시작한다고 생각해서 정한 것 같습니다. 연도가 바뀌어 1월 1일이 되면 한 살을 더 먹는 것도 특이할 만합니다. 그 다음으로 연나이를 보겠습니다. 계산법은 현재 연도에서 출생연도를 빼면 되겠는데요. 연도가 바뀌어 1월 1일이 되면 한 살 더 먹는 것은 한국식 나이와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관공서, 예를 들면 미성년과 성년을 구분한다든가 병역의 징병검사 연령을 정한다든가 하는 데에서 법적 규정 적용을 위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쓰지 않으니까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저도 최근에 연나이라는 개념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나이를 알아보죠. 계산법은 연나이를 기준으로 해서 생일이 지나지 않으면 연나이에서 한 살을 빼고요. 생일이 지나면 연나이로 계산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0살부터 시작해 생일이 돌아올 때마다 한 살씩 먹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만 나이는 서양에서 예전부터 계속 써왔던 그런 나이 셈법인데요. 이 세 가지 나이 셈법의 공통점도 있지만 차이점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한국식 나이 셈법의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식 나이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오로지 한국에서만 사용하고 있는데요. 서양은 물론 비슷한 문화권인 중국과 일본, 심지어 북한에서조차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서양은 물론 그렇다고 쳐도 비슷한 문화권인 중국과 일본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의아했지만 심지어 같은 민족인 북한에서조차 사용하지 않는 것에 꽤 놀랐습니다.
다음으로 태어나자마자 한 살을 먹고 시작하는 것도 특이한데 새해 1월 1일이 되기만 해도 한 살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른 나이 셈법에 비해 나이 증가 속도가 빠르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린이나 청소년기처럼 빨리 나이를 먹고 싶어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성인들은 나이 증가 속도가 빠르게 느껴져서 새해가 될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다는 건 한국인들이라면 많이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태어나면 같은 나이로 따지기 때문에 나이 서열에 불합리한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좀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예로 2000년 1월 1일생과 2000년 12월 31일생은 실질적으로 1년의 나이 차이가 있지만 같은 해에 태어났다는 이유로 같은 나이, 동갑으로 취급되고 있죠. 그리고 2000년 12월 31일생과 2001년 1월 1일생, 실질적으로 하루의 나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다른 해에 태어났다는 이유로 다른 나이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좀 극단적인 예를 들긴 했지만 충분히 불합리한 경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식 사회적 나이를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한국식 또 사회적 나이라는 또 개념이 존재합니다. 2003년 출생자부터는 법이 바뀌어서 이제 해당되진 않지만 2003년 이전 출생자들까지만 해도 1, 2월생들은 전년도 출생자들과 함께 초등학교 입학을 허용하는 그런 나이 제도로 인해서 빠른 연생들이 존재했습니다. 주변에 이런 빠른 연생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참고로 저도 빠른 연생이라 한 살 차이 나는 동기생들과 함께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에 진출하면 나이가 비슷한 또래들과 족보가 꼬이는 경우도 발생하는 걸 한국인들이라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나이 셈법에 대해 알아보고 한국식 사회적 나이라는 또 특이한 한국만의 사회적 나이도 알아봤습니다. 종합적으로 판단해 볼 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한국식 나이 셈법은 꼭 지켜나가야 할 전통이라는 생각에서 이제 벗어나 사회적 합의 또는 법적 제도를 통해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만 나이로 통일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